지금. 그래서 예, 지금 화장장이 3일장을 못 해요. 너무 밀려서.
아,
그러니까 이런 이상기후에 정말 이제 좀 저는 또 전공이 이거다 보니까 예, 늘상 이제 안색이나 이 기후하고 기운, 네, 농사, 예, 이걸 이제 같이 보게 돼요, 자꾸.
아, 아,
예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체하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, 지금 이 여름에.
음, 오,
예, 그래서 이게 체하는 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체하는 그것보다 굉장히 위험해요. 예, 다 체해서 나이 드신 분이 지금 돌아가시는 분마다 다 체해서 돌아가셔요, 지금.
어,
음,
예. 그래서 이제 자꾸 이제 환자가 밀리다 보니까 제가 팔이 지금 다쳤어요.
어,
예, 팔이 다쳐갖고 지금 여기 자매님을 반밖에 못 내려겠어요.
음,
예, 그래서 지금 건강교실 오라고. 그래서 이제 24일부터 이제 2박 3일 정읍에서 있는데, 그렇게 이제 새벽 자매님이 가야 온대.
음,
지금 조금 제가 보기는 딱 와야 지금 기운을 차리겠어요.
음,
예, 그래서 예, 어떻게 살다 보니까 이 길로 왔어요. 그건 제 뜻이 아니에요.
음,
그건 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참 제가 이 자매님을 보고 상당히 이 교회가 정말 요새 말로 참 쇼킹한 거예요.
음,
예, 왜냐하면 제가 가톨릭 신자지만
아,
아,
참 부끄러운 일이 성직자들, 수녀 신부들 많아요.
음,
그래서 제가 가톨릭이지만 저를 이 의수를 가르친 분이 또 목사님이시잖아요. 이분은 교회가 없어요.
음, 음,
그리고 제대로 믿는 분들 다 무교회예요. 제가 아시는 그 정농회 쪽에. 그래서 이제 이분을 보니까 또 참 교회가 새롭게 뭐 정말 하나님을 뭐 영성체를 한다고 성당에 다닌다고 교회 다닌다고 그 하나님 만나는 거 아닐 것 같아요.
음,
예, 여기 교회분들 보니까 정말로 도대체 뭔가 이분들이 이렇게 오픈 마인드고
음, 아,
아,
이렇게 정말 행복한 게 얼굴에 보이거든요.
아,
아,
그대로 믿어요. 단순해요.
아,
예, 제가 그 단순해지려고 너무너무 고생한 사람 중에 하나예요.
아멘.
예, 그래서 이게 뭔가 저는 사이트 직접 들어가 봤어요.
아,
아,
예, 저게 상주선은 다 이단이래요.
아,
무슨 이단이만 신천지나 되나 막 이러면서 그 사이트에서 이현래 목사님이란 분 제가 알았어요.
아, 아,
무슨 우리 임 목사님 이래로 이런 목사님이 계시나.
아,
이런 목사님이 계시니까 자식들이 이렇구나. 예, 제가 그걸 느꼈어요.
아, 할렐루야.
아멘. 할렐루야.
그냥 말이 아니에요.
음,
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봤겠어요. 그 환자로서 보고 사실 이 건강법이 사실 하나님 법이에요.
아, 아,
하나님이 우리를 흙에서 빚어서 우리는 흙이에요.
아멘.
흙도 흙으로 가요.
음,
예. 이 그 우주 원리를 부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원리를 부정하고는 절대로 이 병을 고칠 수가 없어요. 솔직히. 그 하나님 원리예요.
아,
그걸 인정할 때 내가 낫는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 목사님이 사실 저쪽에 그 방송에 나오는 이계호 교수가 있는 대전의 태초에 그 교회 굉장히 커요. 예, 그 교회에서 건강교실 오시는 분 많지만 그쪽에 아시는 선생님이 그 교회 신자들만 해도 신자들의 건강만 해도 아, 이 목사님만 허락만 하면 이 교회가 그 태초에 이계호 교수님과 함께 이게 되겠다고 생각해서 거기에서 건강교실을 열었는데 망했어요.
음,
왜 망했는지 알아요? 그 목사님들 사이에 상당히 질투심이 대단해요. 제가 하도 많은 목사님을 옆에서 봤기 때문에 자기보다 훌륭하면 절대로 초청 안 해요.
아,
부흥회에 나보다 약간 1% 부족해야 초청해요. 일반 교회.
아,
예. 아, 저 놀랬어요. 저는 가톨릭 신자지만 그걸 보고.
음,
그래서 망했어요. 그래갖고 이분이 유치한 분이요. 자기 교회 유치회가 2천만 원 빚이 진 거예요.
아.
정말 안중에 그거.